랜드마스타 플러스 프리미엄 루프박스 끝판왕. 오랜 경험 숙련된 전문가가 제품을 검수하여 신속 정확 안전하게 장착하여 드립니다. 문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이 없으며 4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한 개의 4.5cm 통고무 몰딩으로 마감 누수를 완벽 대응. FRP 제품의 차량과 동일한 열처리 도장 공법 적용 외관, 최적화 외부로 노출된 좌우 버튼 2개뿐. 저희 본사 매장에서는 전문가가 지게차를 이용해서 신속하며 정확하게 장착하고 있습니다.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루프박스 상단 장착 또는 매립형으로 두 가지 방식이 있으니 장착 전 선택하세요. 랜드마스타 플러스 루프박스는 하이리무진 스타일로 싱크율 90%, 리뉴얼되면서 어닝을 설치할 수 있게 되었어요. 차량 지붕과 완전 밀착 순정 리무진 스타일로 주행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 설계되어 속도 제한이 없습니다. 주행시 문이 열릴 수 없는 구조로 속도 제한 무, 키 무, 내구성이 강한 프리미엄 루프박스입니다. RV SUV 차량의 필수품이죠. 바로 사이드 스텝이에요. GSC 튜온 순정 사이드 스텝을 장착하셨어요. 흡음 테이프는 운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소음을 예방 방지를 위해 장착하고 있습니다. GSC 튜온 순정 사이드 스텝은 벌집 구조 통 알루미늄 브라켓 사용하며 200kg 하중과 내구성이 견고합니다. 사이드 스텝은 어린이와 노약자 그리고 짧은 치마 입은 여성분들의 편리한 승하차를 도와주며 측면 추돌 시 보호대 역할과 문콕 미끄럼 방지 효과가 있습니다. 루프박스와 사이드 스텝의 성지 대원지프랜드에서 구매와 장착하세요. 저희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